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2019년도 8월달 호랑이띠 분들의 한 달 동안의 나이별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능력과 판단력이 남보다 앞서가지고 성공의 길로 또 쉽게 다가갈 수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배짱도 있어가지고 지도자로서 결단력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도전 정신도 보편적으로 강하고 지도자의 기상도 강한 편입니다. 또한 관대하고 또 앞만 향해 가지고 전진하는 신념과 파워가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주변과 화합하지 못해 가지고 재물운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으므로 주변의 의견을 경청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호랑이띠 분들의 8월달 운세를 한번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역마살의 인신충이 있네요. 이 역마살은 직장이나 거주 이전 또는 원거리 출장 이런 것들처럼 밖으로 활동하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달에는 괜시리 멀리 떠나거나 나들이라도 하고 싶어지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하겠죠. 그렇지만 보시면 인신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신충이 있을 때는 주책이나 이성 문제로 곤란을 겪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신경이 쓰이는 결과가 생기기 쉽습니다. 더구나 이 역마살에 인신충이 있을 때는 인목이 충이 되면은 비행기에 관련된 사고, 또 이 신금에 관련될 때는 자동차에 관련된 사고, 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역마살은 본인의 의사가 아니라 회사의 발령이나 아니면 환경적인 변화에 의해 가지고 본인이 원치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그런 기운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불가피하게 움직이는 가운데서도 이렇게 인신충이 있으니까 비행기로 인한 이동이나 자동차로 인한 이동에서는 하다못해 딱지라도 긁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되니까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나이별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10세, 70세 되시는 분들, 자, 경인년에 태어나셨고요. 식신과 비견이십니다. 그 다음에 12운성으로는 근록이 있네요. 이 식신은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좋은 사람과 인연이 닿는 이런 시기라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식신은 활동력이 강해지는 그런 운이고 또 안정적이고 환경적인 변화를 추진하는 그런 달이 되기도 합니다. 이 식신이 있는 이런 달에는 심리적인 변화로 인해 가지고 이성과 어느 정도 교제를 하고 싶거나 즐기고 싶은 이런 심리도 다소 작동하는 경우다 보기도 하고요. 식신은 편관을 극하는 그런 경우니까 남자분들은 직장이나 자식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여자분들은 남편이나 남자로 인한 문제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자, 그런 점은 조금 주의가 필요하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지지를 보시면 또 비견이죠. 이 비견운에서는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 가지고 일을 추진하는 것이 다소 좋은 결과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죠. 비견이니까 어떻습니까? 그 명주 자신을 도우는 그런 기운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으로도 안정도 되고 스트레스도 줄어들어 가지고 또 일은 안정적으로 추진되지만은 경제적으로는 비용의 지출이 많아지는 한 달이 되니까 다소 계획 경제가 좀 필요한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비견운이 왔을 때는 주변에서 자신을 도와주는 이런 힘이 많다는 이야기죠. 괜히 자신감이 넘쳐가지고 실속 없이 일을 크게 벌리면 반드시 후회하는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학생의 경우도 자신 노력에 비해서 성적이나 학업의 성취도가 보편적으로 좋아지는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하죠. 자, 이 비견은 어떻습니까? 재성을 극하죠. 재성을 극하게 되니까 금전에 관한 어려움이 생기거나 아니면 남자는 그 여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운세의 강도를 보시면은 건록이죠. 이 건록은 추진하던 일에 어느 정도 성과가 나타나고 좋은 일들이 생기는 좋은 기운으로 봅니다. 하지만 이런 때는 너무 과욕을 부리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이 건록은 그렇게 좋은 기운이면서도 어떻게 자신감이나 자기 자만심이 너무 커져 가지고 부부간에는 다소 불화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됩니다. 보편적으로 생활의 여유도 좀 생기고 금전적으로도 혜택이 있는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네요. 직장인들은 승진이나 승급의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하는 일마다 보편적으로 잘 풀리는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2세, 82세 되시는 분들 무인년에 태어나셨고 편재와 식신이십니다. 이 편재는 그 재물에 대한 욕망이 커져가지고 바쁘기만 할 뿐 보편적으로 실속이 좀 적은 한 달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힘을 빌려가지고 자신의 능력보다 큰 일을 도모하고자 하는 그런 경향이 생기다 보니까 다소 무리를 해서라도 그 사업을 확장하거나 투기성 사업을 벌이기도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한 이렇게 그 재성을 너무 추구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투기성 심리도 생기지만은 그 여자 문제도 나타나기 쉬운 자, 그런 한 달이다 볼 수도 있겠네요. 편재운에서는 특히 그 한탕주의 심리가 생기기 쉬워가지고 투기 심리로 투기성으로 인한 과욕이나 유흥장 출입 또 주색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지지에서는 식신운이죠. 이렇게 식신운이 오면은 어느 정도 생활의 여유도 생기고 계획한 일은 어느 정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것도 괜찮은 한 달이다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활기도 띠고 부동산이나 아니면 자격증, 학위 같은 거, 이런 것도 취득할 수 있는 좋은 운도 됩니다. 학생의 경우에는 성적 향상에 어느 정도 좋은 시기도 되고요. 직장이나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모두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좋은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식신은 어떻습니까? 편관을 극하죠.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자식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자분들은 남자나 남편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부부간의 트러블이나 갈등도 다소 있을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재나 식신운이니까 어느 정도 금전적으로 혜택도 있고 부부간이나 연인간에 어느 정도 갈등도 해소되는 다소 괜찮은 운세다 볼 수 있겠죠. 거래처나 그 직장에서도 윗사람의 도움으로 하는 일이 어느 정도 잘 풀리고 그 승진이나 승급의 기회가 오기도 하는 그런 기운인데, 보시면은 12운성으로 병지에 있으니까 새로운 일을 추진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이런 일들은 하지 않아야 되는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34세, 94세 되시는 분들 병인년에 태어나셨고 12운성으로는 역시 병지네요. 천간이 편관이죠. 이 편관운에는 그 감투를 유별나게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기 쉬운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가중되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고요. 명예를 얻어도 실질적인 내용이 없는 허상일 경우가 많게 됩니다. 보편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려는 심리가 강하게 작동해가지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남자에 대한 집착이 생기기 쉽고 남자를 향하는 그런 마음이 강하지만은 자신과 맞지 않는 상대와 사귀기 쉬운 그런 시기다 볼 수도 있습니다. 편관은 비견을 극하니까 자신이 하는 일이나 생각에 어느 정도 제약을 받는 그런 시기가 되기도 쉽겠네요. 활동하는 일이나 직종에서는 어느 정도 제약을 받으니까 모든 일에 조금 소극적으로 임하게 되는 그런 경향도 생긴다 볼 수 있습니다. 친구나 형제, 자매, 동료 간에 불만이나 갈등 이런 것들도 생기고 건강에도 다소 조금 좋지 못한 경향도 생긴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지는 어떻습니까? 편재네요. 이 편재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커지고 현금에 대한 유통 능력이 어느 정도 증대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을 수도 있겠다 볼 수 있겠죠. 그러나 금전운에서는 돈거래나 아니면 보정 이런 경우에는 손재수가 따르니까 다소 삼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편재가 편인을 극하니까 학생들은 학업에 어려움이 따르고 학업에 대한 성취욕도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보시면은 이 운세 자체가 또 병지죠. 이렇게 병지니까 새로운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추구하는 이런 부분들은 극히 삼가야 되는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 자, 46세, 106세 되시는 분들 갑인년에 태어나셨고 편인과 편관이십니다. 운세는 절이네요. 이 편인운에서는 특별한 일을 찾거나 몰두하는 일이 생겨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아이디어가 번뜩이는 자, 그런 시기가 되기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통상적으로 예술이나 기술계통에서 다소 두각을 나타내는 자, 그런 일이 생기기도 하고요. 임기응변식의 처세술이 될 수도 있다 볼 수 있습니다. 편인운에서는 심리적으로 다소 침체되거나 우울하기 쉽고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려는 자, 그런 경향도 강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이 편인운은 문서운이라 집을 장만하거나 계약으로 인한 재산을 취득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무리하는 것은 오히려 손해와 실패가 따르기 쉽고 이로 인해 그 어려움이 따를 수 있으니까 무리해서는 절대로 문서운을 취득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한 이 편인은 어떻습니까? 식상을 극하는 기운이라 가지고 그 남명의 경우에는 사업이나 하는 일이 다소 위축될 수도 있고요. 여명의 경우에는 식상이 자식이죠. 자식들과 갈등이나 트러블이 생기기 쉬우니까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지는 편관이네요. 직장이나 배우자로 인한 스트레스가 가중되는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관성은 어떻습니까? 일간 자신을 어느 정도 좀 제약하는 자, 그런 기운이 되니까 정신적으로 조금 답답할 수 있는 자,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다 볼 수 있겠네요. 또한 이 관성은 어떻습니까? 비견을 극하는 그런 기운이니까 그 형제자매, 친구, 동료 간에 다소 불협화음이 날 수도 있는 자, 그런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운세를 보시면 절입니다. 이 절은 어느 변곡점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소 몸을 좀 사리는 것이 조금 좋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편인하고 편관이 이렇게 천간지지를 올 때는 수입이 있어도 지출이 심해가지고 금전적으로 어려움도 좀 따르고요. 윗사람의 지시나 아니면 부모님의 말씀, 동료들의 충고 이런 거 거슬려 가지고 오히려 손해보거나 이런 일도 생기기 쉽습니다. 만사 조금 주의를 해야 되는 시기다 볼 수 있겠죠. 자, 58세 되시는 분들 임인년에 태어나셨고 비견과 편인이시네요. 운세는 장생입니다. 이 비견운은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들의 도움이 크고 또 실속 있는 결실이 따르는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독립심과 주관성이 뚜렷해지고 어떻게 보면 평생을 함께할 그 동반자가 생기거나 협력자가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기도 한다 봅니다. 이런 때는 그 상대를 위한 그 어느 정도 배려도 필요하고 동업에서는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져야 되니까 재물에서는 약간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비견은 그 재성을 극하니까 남명의 경우에는 그 아내나 여자로 인한 문제가 생기기 쉽고요. 또 자금에 애로가 생기기 쉬운 그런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지를 보시면은 편인이죠. 뭐 교육이나 연구, 학문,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자격증을 취득해 가지고 자신의 능력을 키워나가는 한 달이 된다 볼 수 있겠네요. 다소 심리적으로 조금 침체되거나 아니면 우울하기 쉽고 다른 사람에게 어느 정도 의지하려는 그런 경향도 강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남명의 경우에는 직장이나 하는 일에서 조금 제약을 받기도 하고요. 사업은 대체로 부진하기 쉬운 때라고도 봅니다. 그렇지만 운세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장생입니다. 이 장생은 새로운 기분으로 일을 추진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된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장생운에서는 주변의 도움도 크고 인덕도 다소 많은 그런 시기다 볼 수 있겠네요. 다른 사람의 충고나 의견을 잘 따르는 그런 시기가 되기도 합니다. 보편적으로 이 장생운에서는 남들을 리드하는 그런 정신은 다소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비견과 편인운이 올 때는 그 하는 일마다 어느 정도 부침도 있고 여러 가지로 조금씩 애로사항이 있으나 어떻습니까? 이 장생운이 운기가 좋게 받쳐주니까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 위한 준비를 해도 괜찮은 시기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자, 이렇게 2019년도 8월달 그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좋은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